히브리서 칠 장 이십 절부터 마지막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받겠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 절로 이십팔 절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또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그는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심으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제사장 된 그들이 죄로 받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하는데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그는 그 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여 다 각 백성의 죄를 위하여 마지막 제사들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렸음이니라.
같이 읽습니다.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이제 어제 말씀에 이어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아론의 반차를 따르는 것이 아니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영원한 제사장 되신 예수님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꼭 필요한 그런 합당한 제사장인가 하는 것을 이제 더 설명하고 논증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이십 절, 이십일 절 두 절 말씀 시작. 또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그들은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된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아멘. 자, 예수님께서 왜 꼭 우리에게 필요한 제사장인가? 왜 그래요? 예수님은 맹세로, 하나님이 맹세로 제사장 되신 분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 레위기에 있었던 그 제사장들, 아론의 후손 제사장들은 그냥 세습되어서 된 거지 하나님께서 맹세하셔서 되신 게 아니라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제사장 되신 분이라고요? 하나님이 예수님, 너가 영원히 제사장이라고 하나님이 맹세하셨다는 거죠. 그게 어디 나온다 그랬어요? 시편 백십 편에. 그래서 그 뒤에 그랬죠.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게 시편 백십 편 사 절 말씀이에요. 자, 아론의 자손들의 제사장 이야기는 레위기에 나오잖아요. 시편 말씀은 그보다 한참 오백 년 후에 쓰여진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어제도 우리가 봤던 것처럼 에, 레위기에 나오는 아론의 후손들, 아론의 자손들의 제사장과 그들의 제사법, 이것이 완전했으면 뒤에 또다시 하나님이 다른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레위기에 있는 제사는 불완전한 제사다. 그러니까 완전한 제사장이 세워질 필요가 있다. 그래서 멜기세덱, 아론의 후손들의 제사는 불완전하니 다른 지파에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고 영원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는데, 가만 보니까 예수님이 유다 지파고 어, 그분이 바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영원한 제사장이다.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부활하신 예수님, 하늘 높이, 하늘 위에 계신 예수님, 이 예수님이 진짜 우리에게 필요한 제사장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십이 절에 그랬어요. 같이 봅니다. 시작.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아멘. 자, 이와 같이 어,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맹세하셔서 제사장이라 했으니 틀림없는 제사장이라. 그래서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다는 거예요. 자, 더 좋은 언약은 어떤 언약이냐 하면 새 언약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새 언약이 있으면 옛 언약도 있겠죠? 이 옛 언약은 어떤 언약이냐 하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맹세하셨던 옛날 시내산 언약을 옛 언약이라 그래요. 그게 바로 어, 그 모세가 하나님께로부터 시내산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율법을 통해서 약속된, 그게 옛 언약이고, 그 옛 언약이니까 그걸 구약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내산에서 받은 율법을 통해서 이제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던 시대가 그게 옛 언약이고, 자, 에, 새 언약을 예수님이 세우셨어요. 예수님께서 마지막 만찬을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것을 받아 먹으라 마시라. 이것은 많은 사람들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새 언약을 세우셨잖아요. 이 예수님께서 세우신 이 새 언약의 보증이 되셨다 그랬어요. 예. 어, 그래서 어, 이 예수님께서 세우신 새 언약은 믿을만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어떤 약속이 이게 믿을만하냐 안 믿을만하냐는 뭘 보면 알 수 있어요? 보증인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이 보증인이 진짜 믿을만한 사람이냐? 그러면 그 약속은 믿을만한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새 언약의 보증이 되셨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예수님께서 믿을만한 보증인이 되시니까 그 약속은 믿을만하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믿을만한 보증인이 되세요? 금방 얘기했죠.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맹세하셔서 세우신 제사장이기 때문에 믿을만한 거요. 그 예수님이, 예수님이 믿을만하니 예수님이 하신 그 새 언약의 약속은 믿을만하다 하는 얘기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쉬운 얘기를 제가 너무 어렵게 풀어서 설명하나요? <laughs> 자, 그런 말씀이에요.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제사장인 이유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맹세로 세우신 제사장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제사장이다. 두 번째는 영원히 살아계신 제사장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꼭 필요하다 그랬어요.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시작. 제사장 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니라. 아멘. 그렇죠. 여러분, 옛날에 구약의 제사장들은 숫자가 많았어요. 몇만 명이었어요. 왜요? 자꾸 죽으니까. 그죠? 예, 살다 보면 또 죽게 되고 죽게 되고. 자, 그런데 어, 새 언약의 제사장, 이 새 언약의 제사장인 예수님은 어, 영원히 살아계시기 때문에 또 다른 제사장이 필요해요, 안 해요? 안 하다 이거예요. 그렇게 옛날 제사장들과 예수님 하나님께서 맹세로 세우신 제사장은 이건 질적으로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것이다. 그래서 이십오 절에 뭐라 그럽니까? 시작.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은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아멘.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 의지해서 나아가는 사람은 온전히 예수님께서 구원하신다. 왜요? 영원히 살아계신 분이요, 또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의 기도는 응답이 혹 안 될지라도 예수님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되실 될 거잖아요. 그러므로 예수님 의지해서 나아가는 사람은 반드시 구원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해도 지금은 이래도 정말 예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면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계속 기도하시기 때문에 그 기도는 또 반드시 응답될 거기 때문에 우리는 점차 점차 변해서 예수님 닮아가게 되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게 되고 믿음을 온전히 지켜서 완성된 구원에 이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주님이 예, 영원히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제사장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될 거다. 이십육 절 말씀 시작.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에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다, 적합하다, 꼭 필요하다. 예, 예수님 외에 우리에게 더 꼭 필요하고 딱 들어맞는 제사장은 없다. 예. 여러분, 원래 대제사장은 어떻게, 옛날에도 어떻게 됐어요? 됐어요? 어, 정말 하나님 앞에 가장 예, 완전한, 거의 완전에 가까운 이런 삶이 요구됐죠. 그래서 대제사장 같은 경우는 가족이 죽어도 제사에, 장례식에 참여할 수 없었어요. 예, 왜냐하면 시체는 하나님 앞에 부정하게 여겼고 가까이 가면 안 됐거든요. 그래서 완전히 거룩한 삶을 요구했어요. 예수님이야말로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서 떠나 계시고 하늘 높이 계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가장 합당한 제사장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옛날 제사장들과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를 비교해서 말씀합니다. 이십칠 절 시작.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를 죄를 위하고 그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니라. 아멘. 그래서 옛날에 저 대사, 대제사장들과 비교합니다. 자, 구약시대의 제사장들은 백성을 위해서 제사 드리기 전에 먼저 누구를 위해서 제사를 드려야 되냐면 자기를 위해 제사를 드려야 됐어요. 왜?
예, 자기도 또한 죄인이었기 때문에 자기 죄를 위해서 먼저 제사를 드리고 용서받고 나서 백성을 위해서 제사를 드렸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왜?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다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옛날의 제사는 날마다 제사 드린다 그랬어요. 그렇죠? 네, 날마다 제사를, 아침마다 번제를 드리고 계속 그렇게 했어요. 자, 예수님의 제사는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왜요? 예, 완전한 제사이기 때문에 단 한 번에 끝내는 그런 제사예요. 그래서 예수님 이후에 다른 제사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한 번 드리심으로 그 제사가 완성됐기 때문에 더 이상 제사가 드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구약에 있는 제사를 드리지 않는 것입니다. 세 번째, 어, 제물 차, 제물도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옛날 구약 시대에는 예, 짐승을 가지고 제사를 드렸지만 예수님은 무엇을 가지고 제사를 드렸다 그랬어요? 자기를 드려 이루셨다 그랬어요. 그죠? 거기 보니까 이는 그가 단번에, 날마다가 아니에요. 단번이고. 두 번째는 뭐예요? 자기를 드려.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제물 삼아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에 짐승으로 드리는 제사와 하나님의 아들의 몸으로 드리는 제사는 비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제사의 효력은 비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드린 그 화목제물의 제사는 오늘도 살아있어서 우리에게 그 죄를 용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는 그 생명의 능력을, 용서의 능력이 살아 움직이고 역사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오늘도 용서받는 것이죠. 다른 짐승을 죽여야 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이십팔 절 시작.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아멘. 자, 거기서도 옛날 제사장들과 완전히 비교해서 누가 더 뛰어난 제사장이냐 보여줍니다. 첫 번째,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세웠거니와 기반의 차이예요. 옛날 제사장들의 제사장 되는 기반은 율법이었어요. 그죠? 레위기의 말씀이죠. 자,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제사장 되신 분이라고요? 그 옛날 율법이 아니고 하나님의 맹세를 따라 제사장 되셨다. 두 번째, 옛날 제사자, 제사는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세웠다 그랬어요. 예, 이건 자질의 차이예요. 자, 그러나 예수님은 약점을 가지신 분이 아니고 완전하신 분이에요. 다른 거죠. 세 번째는 신분의 차이입니다. 사람들을 세웠습니다, 옛날에는. 그러나 예, 완전한 이 제사에는 누구요? 하나님의 아들을 세우신 겁니다. 그러니까 비교할 수 없는. 그래서 이 히브리서 기자가, 여러분 보세요. 이 한 절 한 절에 얼마나 기가 막힌 말씀들이, 이 구약 성경을 완전히 꿰뚫고 이렇게 하나하나 조목조목 지금 예수님을 버리고 핍박이 일어나고 목숨의 위험을 받는다 그래서 예수님을 버리고 다시 옛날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하는 이 사람들에게 이렇게 예수님을 기가 막히게 증거하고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은 기자가 히브리서 기자가 아닐 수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온전히 구원하고 하나님께로 인도할 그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어떤 일이 있어도 예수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되기 바라고, 우리도 다른 사람들 앞에 예수님을 이렇게 멋지게 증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예수님께서 얼마나 위대하신 대제사장이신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하나님께로 이끌어 가시는 분이신가, 하나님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언제 어떠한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주님을 포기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온전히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 인도를 따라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셔서 나중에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로 완성된 구원에 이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